약자를 위해 양보를 해주진 못할 망정 지밖에 몰라요. 이런 이기적인 놈들. 애초에 팀게임이 팀게임이 아니라니까. 시작부터 팀이길 거부하는 인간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팀게임이야! 팀게임 아니야 이거! 여기는 병원 건물. 직업맨에 누구네? 멘붕이네? 이명 띄우기. 빠라밤! 어때 나의 작전? 어? 여기 있구만. 헤헤. 양아치처럼 맹인이가 있는데도 지가 병원 건물 쳐 먹어보려고 했던 주술사 컷. 건방진 이 돼지 같은 것, 이 해독 돼지 같은 것, 짬통 후라이통, 이 뱀통 쓰레기통이다. 야 짜져. 어이구 세상에. 구하지 마세요. 나한테 해독 편지 <laughs> 싫어하냐? <laughs> 나한테 해독 편지 줬어요. 어? 약자를 배려하지 않던 해독 돼지 주술사 컷, 바로 컷, 쓰레기 컷, 거지 컷, 병신 컷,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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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살 구출 직업맨의 역시나 존시나 전형적인 이 시나리오를 벗어나질 못하는 그들. 바로 컷, 버러지 또 컷. 토템을 갖고 있는데 쓰질 못하는 해독 돼지 주술사 컷. 주술사는 뭐다? 과학이다. 사이언스. 오늘도 컷. 의사 암살 구출. 직업맨의 뭐야? 암살 구출도 아니고 그냥 쳐맞은 거야? 그냥 쳐맞았어요. 그냥 아무 이유 없어. 쳐맞고 싶었나봐. 진짜야? 이거는 믿음은 안 가는데 어 진짜였습니다. 확인이요. 감시자 내 근처. 아 이걸 틀려요? 나 이거 진짜 뭔가 주작의 냄새가 난다라는 것이죠. 뚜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지금 내려요? 뭔가 렉이 있는 거야. 뭐가 있는 거야? 이거 뭐야? 두두두두두. 한 대 때려. 때리면 올라가요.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데드하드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가요. 그리고 나는 넘어가고. 지금은 에이! 아, 아 전멸이야? 아 이런. 아 주술사가 얼마나 못했으면 세상에 전멸이. 아유, 세 명이 아홉 시다 해놓고 지도 아홉 시를 고집하는 죄수. 안 바꾸잖아요. 심지어 저 친구는 가장 픽이 늦었어요. 그러면서 지는 아 난 달라, 난 니들과 달라, 난 아홉 시를 고집하지만 니들 같지 않아. 염병하네 비용신 같은 게. 용병 조각상 쳐맞습니다. 저 친구가 아홉 시 주술사 하려고 했던 그 친구입니다. 해독기가 얼마나 비용신. 저 보세요. 저 보시라고요. 뭐 세 명이 아홉 시다 찡찡대던 죄수놈 하는 짓거리 보시라고요. 차라리 보시 게임을 더 잘해요. 저 인간보다는. 공일은 안 쳐맞을 거 아닙니까? 공일은 최소한. 봇은 닥쳐 이 병신아. 내가 이래서 요새 맹인을 안 한다고요. 내가 아시겠냐고요. 이제 갈수록 생존자 수준이 그냥 쓰레기도 저런 쓰레기가 없어요. 내가 맹인 하겠냐고.
이런 비용신 같은 것들. 아홉 시 두 놈이 그냥 하나같이 비용신 짓거리, 그냥 여기도 비용신 저기도 비용신, 그냥 비용신 파티네 비용신 파티야 그냥. 이러니까 내가 요새 맹인 안 한다고. 아니 이런 씨팔 적당히를 몰라요. 용병은 상작강하고 치료하고 자빠졌네. 더 이상 같은 질문 하지 마세요. 이걸 보고도 이해가 안 된다는 분들은 그냥 딱 저런 수준인 거야. 저 선지자 저 죄수랑 다를 바가 없는 거지. 이게 이해가 안 돼? 두 눈으로 봤는데도 이해가 안 돼? 그냥 평상시에 저런 짓거리 하고 다닌다는 거밖에 더 됩니까? 여기도 병신 저기도 병신, 병신 같은 게임 제오인격, 오늘도 병신 내일도 병신, 병신 같은 트롤놈들. 도대체 아홉 시는 왜 찍고 다니는 거야? 다시 한번 말하는데 아홉 시는 어글 끌 줄 아는 사람이 찍는 것입니다. 용병까지 다운되면 와 이거 triple down triple down. 아홉 시 한 놈 다운, 아홉 시 두 놈 다운, 여섯 시 용병 다운, 트리플 크라운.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걸 누가 이겨? 이걸 이거는 제오인격 개발자 할아버지가 와도 못 이겨요. 다운! 와우, 굉장히 영광적인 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트리플 크라운 다운. 썸네일은 여기서 다양한 각도에서. 맹인의 첫 번째, 어두운 화면에서 위치를 파악한다. 두 번째, 위치를 파악하고 나서 적당한 위치에서 지팡이를 찍어줘야. 사도어르 텔을 무조건 타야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마술사도 해독기를 돌렸고 나도 돌렸습니다. 환자 뭐 했습니까? 환자 뭐 했고 지금 삼십 퍼센트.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환자는 해명해야 됩니다. 쟤는 구출도 못하고 세상에 비용신 같은 게 해독도 안 하고 뭐 한 거야? 그럼 너 이번 판 왜 기어 들어왔냐? 텔은 빠졌으니까 해독 가속 붙은 맹인이 중간에 해독 견제는 없습니다. 텔 쿨 돌아오기 이전에 아드각이 나와요. 지금에네. 이걸 그냥 넘어가요. 바라바라바바바 뚜뚜뚜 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 넘어가요. 바라바라바바바 뚜뚜 넘어가는 척 안 통하고, 어, 통했네요. 평타가 빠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방법이 없죠. 하지만 찍어주고 오케이, 이지. 쉽죠? 간단하죠? Got a go, got a go, that's me, that's me. 게임을 할 줄 아는 맹인이의 중요성 아시겠습니까? 요 정도 할 자신 없으면 호수마을 달빛강에서 맹인하지 마세요. 쉽죠? 간단하죠? 미치코로 이거 감당할 자신 있나? 변호사 걸렸고요. 이 팀에서 유일한 아홉 시 변호사. 하긴 변호사 재수 없으니까. 착한 스트리머 네 실패했습니다. 첫 판인가 두 번째 판 돌리고 이미 실패. 좀 열받게 해야지. 너무 열받게 하더라고요. 아이.
속을 수밖에 없어요. 확인이요. 컨테이너는 미치코 어글 끌기 예전부터 좋았기 때문에 또 기계공이라 빡치거든. 어? 기계공인데? 내가? 기계공한테? 막 이런 심보 있지. 뭔 말인 줄 아시죠? 내가? 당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확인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당할 수밖에 없어요. 두두 파파파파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도대체 이런 애 어그를 왜 못 끄는 거야? 그런 애가 변호사하고 아홉 시 찍고 다니니까 내가 빡이 쳐 안 쳐. 이씨. 기본이 안 돼 있어. 전멸도 저따구로밖에 못 쓰는 애를 이거를 상대를 못 해가지고 그래. 아휴, 진짜 사람 빡치는 거지. 이게 어렵냐 이게? 뺑뺑이만 돌면 되는걸? 이게 어렵냐고 이게. 변호사는 어떻게 한 거지? 첫 번째는 뭐 발가락으로 했다 라든지, 두 번째는 내가 발가락으로 해도 저 변호사보단 잘할 것 같다 라든지.